예, 영상의 개요입니다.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가는 계속 떨어지는데 외인은 왜 계속 사는가? 주가의 흐름은 추후 어떻게 될 것이고 매매 대응 전략 어떻게 가져가셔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것인가? 이제 그런 내용이 중점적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최근 시월 팔일 기준으로 예, 포착된 어, 이런 이제 외, 어, 주가는 떨어지는데 외인이 계속 사는 종목들, 어, 선별 과정들, 이런 부분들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랭킹 시스템 좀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포착된 종목 설명해 드릴, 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종목, 비슷한 흐름을 보였던 다섯 종목에 대한 차트 상세 분석을 통해서 어, 어떤 패턴이 나오고 어떤 흐름이 나왔는지 비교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요, 이런 수급 포착에 대해서 이제 수급 포착 종목을 어떻게 이제 매매 대응 전략을 가져가셔서 수익으로 연결하실 것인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수급 포착이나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이제 제가 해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어, 여러, 어, 구독자님들을 대신해서 이렇게 어, 랭킹 발굴 시스템을 업데이트하면서 수급 포착 해드릴 거고요. 예, 그거에 대해서 이제 수익으로 연결하실 수 있는 매매 대응 전략까지 예, 같이 예, 분석해서 어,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요, 다음 영상 예고입니다. 완벽한 손절 방법. 십이 년간 제가 주식 생활하면서 최고의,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완벽한 손절 방법, 손절 시스템에 대해서 예, 이제 다음 영상 예고편 끝자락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관심 있는 부분들 이제 보시고요. 이제 자세한 좀 영상이 이제 좀 자세해지다 보니까 좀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되는데요. 예, 꼼꼼하게 좀 살펴보시면 주식 매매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잃지매티비입니다. 예, 시월 팔일자 기준으로요. 예, 수급이 높고 이제 거래대금이 높고 이제 가격이 낮은 순으로 이제 일별 랭킹을 제가 매일매일 매기는데요. 어, 디피씨가 현재 이제 오 일 수급으로 이제 압도적으로 어, 수급 대비 가격이 낮아서 일 위로 선정이 됐고요. 어, 이제 같은 일 위인 이제 코스닥 종목인 뭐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나 기타 이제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이 오 일 평균이, 오 일 랭킹 평균이 가장 낮은 순인데요. 종합 일 위를 세 번이나 하고, 그죠? 압도적으로 지금 압도적인 순위로 일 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디피씨, 예, 주가는 계속 떨어지거나 보합인데, 어, 외국인들이 이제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디 영, 오늘, 그 다음에 어제, 이렇게 최근 삼 일간 계속해서 어떤 자금이 십삼억, 삼억, 삼십오억 유입되고 있고요. 시총 대비, 어, 이게 순 유입 금액이니까요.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시월 팔일 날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졌고요.
고가 대비 저가도, 예, 이게 이제 고가 대비 저가, 즉 그, 아, 이게 고가 대비 지금 현재가입니다. 현재가. 종가요, 종가. 네, 그래서 이제 고가로 많이 올라갔다가 결국 많이 눌려서, 많이 오 점 팔 퍼센트나 더 눌려서 종가 마감을 한 그런 메뉴, 어, 항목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좀 보시면요. 어, 최근 오 일날 이제 거의 개인이 마이너스 오십팔억 순매도를 했고 가격은 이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오 일, 즉 일 일부터 오 일까지, 그 다음에 육 일부터 이십 일까지는 무려 십사 퍼센트나 떨어졌고요. 그런데도 이제 개인 수급은 뭐 이십일억, 개인 수급이 이제 이십일억 순매수인 거에 비해서 지금 최근 오 일 동안 급격하게 순매도로 하면서 외국인이 급격하게 사들이고 있죠. 네. 그래서 테마는 어, 이렇게 빅히트 관련주인데요. 자, 이걸 이제 보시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 디피씨가 지금 빅히트가 상장할 때 이렇게 많이 움직입니다. 한한령 해제, 뭐 빅히트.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빅, 그 비티에스가 다이너마이트로 이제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했죠. 이제 그런 상황으로 지금 굉장히 많이 급등을 한 상태고요. 예, 요거는 이제 최근 이 년간의 어떤 그런 수급 추이, 기본적인 수급 정보들, 추가적인 정보들, 어, 확인하려고 만든 자료입니다. 예, 좀 보시면, 어, 이 칠십이는 이제 백 퍼센트 대비 칠십이 퍼센트 약 이, 최근 이제 이십 일 동안 약 이십팔 퍼센트 떨어졌고요. 그리고 고점입니다. 백 퍼센트가 이제, 어, 최근 이 년간 가장 고점 대비, 예, 지금 팔십칠 퍼센트 이제 고점에서 지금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 요때는 이제 사십오 퍼센트는 이제 백 퍼센트 대비 거의 오십오 퍼센트가 급락을 한 겁니다. 예, 그 전에 이렇게 백 퍼센트가 올랐네요. 그래서 그 전에 백 퍼센트가 오르고 바로 이제 또 절반 뚝 떨어지는, 백 퍼센트 오른 상태에서 다시 반토막 나는, 그러니까 두 배 오르고 다시 반토막 나는, 예, 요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 이제 연동률을 좀 보시면요. 어, 개인 연동률, 개인이 샀을 때 주가가 오를 확률이 이제 삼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외인 기관이 요렇게, 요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 완벽한 수급주는 아니고요. 완벽한 수급주는 요렇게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개인 연동률이 십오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기관 외인이 이렇게 육십 퍼센트 이상인 종목들은, 어, 수급에 크게 영향을 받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디피씨는, 어, 보통 테마주인데요. 그래도 수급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측면에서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고요. 자, 세 번째는 이렇게 차트 분석입니다. 어, 디피씨 차트인데요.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이렇게 이제 하락 구간에서 과거에도 강력하게 수급이 들어온 적이 있었고요. 근데 이때는, 어, 사실은, 어, 좀 특이사항 이렇게 보시면요. 특이사항 다시 이제 다시 보시면요.
자, 여기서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에, 저점에 있다가 계속해서 이렇게 저점에 있다가 어, 금, 급등이 한번 나오고요. 급등이 한번 나오고 이제 급락이 나왔을 때 또 다시 이렇게 들어왔죠. 그죠? 이게 급락이 나오는 순간 외국인이 강하게 들어왔고 다시 급등하는 순간 외국인이 금방 팔았죠. 그래서 이제 외국인은 단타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단타쟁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별 수급의 변동이 없는데 또 이제 급등이 나왔으니까요. 어, 외국인과는 좀 연관이 적은 종목이다. 예, 어떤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은 워낙에 잘 알려진 비티에스 관련주, 이때 이제 그죠? 일단은 칠월경에 이렇게 올랐는데요. 칠월경에 이렇게 올랐을 때는 어, 아까 이제 앞서 정리해드렸듯이 어, 한한령 해제, 빅, 빅히트, 뭐 기업 공개 흥행 기대감, 이때 이제 칠월에 올랐습니다. 빅히트 이제 지금 요새 이제 청약을 했, 했죠. 최근에 이제 청약 시작했잖아요. 이때는 이제 기업 공개, 예, 이때 이렇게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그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이때 이렇게 급, 급등을 한번 했죠. 이때 빅히트 어, 기업 공개 기대감, 그리고 쭉 이렇게 하다가 최근에 요때 이제 요때 뭐 요때도 아니죠. 다이나마이트 더, 더 최근이었죠. 저 초록뱀 엄청나게 급등했을 때, 잠깐 초록뱀 한번 볼까요? 네, 초록뱀이 엄청나게 급등했을 때, 네, 그때 이때 그죠? 구월 초, 구월 초입이네요. 그래서 이제 디피씨도 구월 초입에 이렇게 급등을 했죠. 그죠? 구월 초입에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디피씨, 어, 빅히트가 다이너마이트로 빌보드 차트 일 위 했을 때 이렇게 또 급등을 한 이후에 이제 너무 고점이기도 하죠. 그래서 너무 고점이기도 해서 이제 급락 구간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도 과거에 이제 이렇게 비슷한 패턴들을 많이 보고서 그런 얘기들까지 좀 같이 이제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급, 급락 구간에 외국인들이 도대체 왜 사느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의문을 좀 갖게 됩니다. 그죠? 왜 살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 구간에, 지금 이 구간에 일단 뭐 이렇게 보면은 좀 추상적일 수 있어서 일단 제가 이렇게 랭킹 시스템으로 어 조금 더 숫자화해서 어 랭킹화해서 어 이렇게 압도적인 일 등인데, 압도적인 일 등이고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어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외인이 계속 사고 있죠. 또 이때 잠깐 올랐을 때도 사고, 그 다음에 떨어질 때 잠깐 팔았다가 또 이 전날 떨어지는데 사고, 여기 떨어지는데 많이 떨어졌는데 사, 이렇게 샀죠. 이렇게 급락 구간에 얘네들이 사는 이유가 뭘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단순히 여기 보여지는 그런 이제 수치만 믿을 게 아니라 뭐 과거에 같은 경우에는 뭐 공매도 상환일 수도 있고요. 그쵸? 뭐 이제 공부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막 복잡하게 얽혀 있는 상황이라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저도 영상 기획을 하면서 더 심도 있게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 이렇게 개발했을 때는 신나서 그냥 단순히 이 수치로만 보고 매매를 했거든요.
지금은 이제 공매도 구, 기, 어, 가 이제 중단이 된 상태인지, 아, 그런 부분들도 한번 확인 한번 해봐야 될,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단 일 차적으로 공매도 상환이냐, 예, 이런 부분으로 좀 생각해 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떨어질 때 산, 뭐 외국인 들어온다고 해서 막 이렇게 섣불리 사는 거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제 오르고 다이너마이트 때 오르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급락하는 구간에 이렇게 외국인들은 이렇게 사들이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궁금하신 게, 그럼 이렇게 갈 때 이제 향후의 그런 주가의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좀 이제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예, 과거에 이제 몇 가지 이런 사례들이랑 좀 비교해서, 어, 요 주가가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이제 예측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른 경우가 있고 떨어진 경우가 있는데요. 이제 웰크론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급등을 하고 이 구간에서, 그죠? 이 구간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서 엄청나게 외국인들이 들어왔죠. 그죠? 이 떨어지는 구간, 요, 요 구간이요. 예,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랭킹 시스템 처음 개발하고, 어, 이거, 어, 백억이나 들어왔구나 라고 해서 이렇게 이 구간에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래서 저도 이쯤에서 그냥 떨어지는 이 칼라를 잡지 말라고 했는데 이쯤에서 산 거예요. 이쯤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이만큼 들어왔으니까 조만간 다시 올리지 않을까 라고 해서 이쯤에서, 예, 이쯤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이쯤에서. 그래서 이쯤에서 매수를 했는데 계속 떨어져서 계속 물타기를 했어요. <laughs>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떤 수급의 랭킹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그거를 이제 활용하는 어떤 지식들이 없다 보니까 어, 엄청, 엄청나게 큰 손실을 봤습니다. 막 그냥 손절하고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많이 오른 상태 급등 후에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거 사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또 더 사가지고, 예, 엄청나게 손실을 본 거예요. 예. 그래서 이때 좀 멘탈이 많이 깨졌었습니다. 그래서 웰크론, 그리고 이제 흐름상으로도 이때 재확산 때 엄청나게, 코로나 재확산 때 엄청나게 오르고요. 코로나 재확산 때 엄청나게 오르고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때는 이제 진정세가 되면서 확진자 수가 막 사백 명, 사백 명까지 갔다가 하루 확진자가 사백 명까지 갔다가 한 백 명 정도로 줄어드는 그런 단계였는데 이것만 보고 들어간 겁니다. 이거, 이거 외국인들 많이 사네. 어, 조만간 다시 오르겠네. 뭔 일 있겠네. 라고 해서 샀다가 완전 크게 낭패를 본 케이스입니다. 그다음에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어, 이게 이제 요렇게 해서 여기 떨어지는 이 구간, 예. 자, 이 구간에, 이 구간에 여기 이제 이 구간, 이 구간 보시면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 이렇게 외국인들 샀죠. 그죠? 여기 떨어지는 구간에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 외국인들 이렇게 샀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유심히 한번 봤는데요. 어, 일신바이오가 이렇게 떨어질, 떨어지면서 요때, 요때, 요때 포착이 됐는데, 요때 이제 반발 매수가 한번 이렇게 강하게 오더라고요. 요때, 요때 이제 바, 반발 매수가 강하게 와서 이때 제가 단타 매매를 해서 좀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켜보다가 어, 이날, 예, 이날, 예, 이날이 이제 구월 십육일이 아니라 이제 구월, 구월 십이일이었습니다. 이게 지금 조금 이렇게 구월 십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월 십일일 차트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급등을 했죠. 그죠? 그 거래량 막 터지면서 이제 급등을 해서 막 이때, 이때, 이제 이때 들어가서, 이, 이때 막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추가 수익을 내는, 예, 그런 식으로 어, 매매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거래량이 강하게 동반을 했을 때 이 눌림목에서 들어갈지 말지를 고민을 많이 이제 하잖아요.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떤 눌림목 상이나 이렇게 뭔가 급등 신호가 왔을 때 따라 들어가기 좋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들도 좀 해보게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종목들과 이제 디피씨의 다른 점은, 그죠? 이 종목들은 이렇게 좀 완만한 편인데 디피씨는 지금 굉장히 이게 그 낙폭이 굉장히 지금 크죠. 오늘자 기준으로 다시 이렇게 보시면요. 어, 팔일자 기준으로 보시면 낙폭이 좀 커 보입니다. 낙폭이 좀 굉장히 큰데요. 이 낙폭이 좀 진정이 되고, 낙폭이 좀 진정이 되고, 그리고 거래량이 터지는, 이렇게 초반 거래량이 터져, 터지는 그런 모양이 나올 때, 그때 한번, 예, 추격 매수를 하시고, 추격 매수는 항상 이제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예, 그때 한번 이렇게 눌림목 모양 보시면서 단타 대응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근데 이제 웰크론 같은 경우는 그죠, 이런 경우가 좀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죠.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데 그냥 무작정 들어가시면 큰 낭패를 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 저처럼 이렇게 거래량 엄청나게 말랐잖아요. 거래량 이렇게 마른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그냥 대충 아 외국인 들어오는구나 해서 대충 살 때 엄청나게 이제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단타 매매 포지션에서 어 이런 종목들이 거래량이 터질 때 에, 눌림목에서 더 상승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고민하게 되잖아요. 근데 어떤 특정한 뭐, 뭐 이슈를 띄워놓고 올릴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뭐 이제 뉴스 없이 올릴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외국인들이 단기간 들어오면서 떨어지는데 이게 이제 관심 종목으로 선정을 해놓고 어느 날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는, 그쵸, 그런 이제 삼분봉이나 이런 부분, 부분들이 발생을 했을 때 그때 한번 눌림목에서 단타 매매를 좀 조, 도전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종목은 한스바이오메드인데요. 한스바이오메드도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 이렇게 샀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 이렇게 지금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쭉 계속 지켜봤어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 이건 되게 노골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외국인들 엄청나게 샀죠. 계속 떨어지는데, 계속 떨어지는데 이제 외국인들 엄청나게 이렇게 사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관심 있게 봤더니 이제 이날 거래량이 터졌어요. 이날. 그죠? 이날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 구월 이십오일, 구월 이십오일 이날. 그래서 이날, 이날은 아예 이렇게 그냥 반전을 시켜버려요. 이렇게 상승 반전을 시켜버립니다. 강하게 이렇게 상승 반전을 시켜버리고 더 강한 거래량으로 한 번에 이게 다 털어버리죠. 이렇게 한 번에 더 강한 거래량으로, 어, 한 번에 다 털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더 강한 거래량으로, 어, 한 번에 두 번 강하게 올리고 한 번에 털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매매 포지션을 만약에 이런 종목이 있다 이렇게 대놓고 어, 떨어지는데 외국인들 계속 매수하는 이런 종목들이 있다 라고 하면 거래량이 터질 때, 즉 이날이요. 이날 이날 구월 이십오일 날, 구월 이십오일 날 분봉을 한번 보시면요. 네, 구월 이십오일. 예, 이게 견고하게 계속 오르죠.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계속 오르죠. 그러니까 이, 이날 이렇게 거래량 터지는 이런 봉이 나왔을 때 눌릴 때 사는 겁니다. 예, 눌릴 때 사는 겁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매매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눌릴 때 막 거래량 터지면 어 이거 지금 그동안 계속 외국인들이 사모았던 종목들인데 어, 얘네들 한번 물량 털려고 나가려나 보다. 어, 오늘은 그러면 대세 상승, 오늘 하루는 대세 상승 한번 나오겠네 라고 할 때, 이럴 때 눌릴 때 이렇게 어, 삼분할 매수 정도 어, 하시면 좋겠죠. 물론 이 급, 모든 급등주는, 그리고 이렇게 일봉상 떨어지는 칼날의 종목들은, 그죠, 비중을 작게 가져가셔야죠. 이제 전체 투자 금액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예. 이거, 어, 이거 때는 이때다라고 몰빵을 했을 때는 정말 나락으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패턴이나 이런 부분들 제가 이제 누적해서 매매를 하면서, 어, 요런 법칙들을 발견을 해서, 어, 요런 법칙들을, 어, 알려드리면 어떨까, 이제 요런 생각으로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웰크론 같은 경우, 제 정리를 요약을 해드리면요. 이제 웰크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건들지 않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계속 외국인들이 사더라도 건들지 않으면 그만입니다. 건들지 않으면, 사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처럼, 요 구간처럼, 어, 이렇게 외국인들 이렇게 들어오는데 하락하는데 들어오는 요런 구간이 있더라도, 어, 이렇게 급등하는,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아, 아, 않는 이상 건들지 않으면 되는 거고요. 그쵸? 떨어지는 칼날 건들지 않으면 되는 거고요. 이제 일신바이오, GH신소재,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앞으로 계속 랭킹 시스템 추이를 이렇게 보면서, 어, 관심 종목으로 지금 디피씨 이렇게 말씀, 말씀드렸듯이, 어, 찾아, 찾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들어오는, 떨어질 때 들어오는 요런 종목들, 그때 거래량이 이렇게, 어, 이전 거래량에 비해서, 이전 거래량들에 비해서 이렇게 거래량 터질 때, 그때, 어, 좀 단타 매매를 적극적으로, 예, 한번 도전해 봐도 되겠다. 이제 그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거를 매일 이제 이천이백 종목을 매일 이렇게 지켜서서, 어, 일일이 검색하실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걸 랭킹 시스템으로 한 번에 눈에 띄는 그런 종목들을 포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런 특이사항이 또 발생을 했을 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구독자님들께 제일 먼저, 어, 알려드릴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시스템이 이제 정립이 되어 있으니까요. 예, 영상 관심 있게 좀 시청을 해 주시고요. 예, 그리고 예, 추후에도 이렇게 이제 비슷한 디피씨 같은 그런 종목들, 자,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떨어지다가 좀 횡보하다가 이 최근에 요런 거래량들, 요런 거래량들에 비해서 강한 거래량 혹은 뭐 삼분봉상으로 강하게 나온다던가 이제 그런 부분을 추세를 좀 지켜보시면서 그게 이제 오늘 하루, 어, 대세 상승, 쭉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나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다, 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주가라는 게 언제든지, 그쵸? 언제든지 그냥 급등시켰다 바로 급락시킬 수도 있겠죠. 그쵸? 그런 부분을 한 두세 번 한 다음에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이전 거래량에 비해서 확 거래량을 이제 증가시키는, 그래서 요 이전 거래량이랑 뭐 예를 들어 시간대별로 뭐 아홉 시 정도밖에 안 되는데 벌써 뭐 전날 거래량을 강하게 돌파, 돌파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조금 기준을 세우셔서, 어, 단타 매매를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오늘 어떤 요런 수급, 특이한 수급 상황에 따른 이제 주가의 어떤 방향성, 어, 어떤 매매에 대한 대응 전략, 예, 요런 부분들을, 어, 다섯 개 종목을 좀 비, 비슷한 흐름이 나왔던 다섯 개 종목들을 좀 비교하면서, 예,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더 좋은 내용, 특히, 어, 제가 십이 년간 주식하면서 찾아낸 최고의 손절 시스템, 그 부분에 대한 영상으로, 어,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네, 알림 설정 해주시면, 어, 주식 매매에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정보 바로바로, 예, 받아보실 수 있도록, 예, 노력하겠습니다. 예, 모든 개미 투자자분들, 그다음 구독자분들, 주식시장에서 승, 승리하는 그날까지 노력하는 일지매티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영상 예고입니다. 자, 스킬편이고요. 어, 유레카를 외칠 만큼 십이 년간 주식하면서 어, 역대급 최고의 손절 방법, 최고의 손절 프로세스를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손절해야 될 때 물타기 하셔서 나락을 경험하신 분, 여러 번 수익 낸 거 한 방에 다 날리시는 분, 손절 타이밍 놓쳐서 어, 급락 맞고 장투하시는 분들, 강제 장투하시는 분들, 예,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놈의 일억, 어, 저희들도 한번 벌어보자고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